영작노트 삼십. quiz, test, exam 의 차이. 시험을 영어로 옮기려면 quiz, test, exam 중에서 어느 단어를 써야 할까요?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지만 미국 학교에서는 이 세 단어가 다음과 같이 구별해서 사용됩니다.
Quiz.
가장 작은 규모의 시험으로 한 두 개의 섹션을 범위로 합니다. 보통 며칠 전에 학생들에게 알려줍니다. 예고 없이 갑자기 치르는 퀴즈를 pop quiz라고 합니다. 그 선생님은 그의 학생들에게 수학 퀴즈를 내었습니다.
The teacher gave a math quiz to his students. Test.
중간 규모의 시험으로 보통 한 챕터가 끝난 후 치릅니다. 대략 일주일 전에 학생들에게 알려줍니다. 월말고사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는 학교의 시험에 통과하였다.
He passed the test at school. Exam.
가장 큰 규모의 시험으로 학기말고사의 개념입니다. 모든 exam 날짜는 몇 달 전에 공지됩니다. 나는 역사시험에서 A를 받았다.
I got an A on my history exam.
내일 퀴즈를 치른다고 하면 quiz인지 test인지 되묻는 학생들이 많습니다. quiz면 조금 열심히, test면 많이 열심히 준비하겠다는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. quiz는 비중이 작고 test는 비중이 크기 때문입니다.